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? 괜찮나요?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너무 뿌듯하고요. 저에게 19살 인생에서 최고의 하루가 바로 오늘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뜻깊은 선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들도 2024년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 팬미팅을 추억 삼아서 내년 그리고 10년, 20년 뒤에도 저랑 끝까지 해주실 거죠? 네, 얼굴을 다 기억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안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네. 근데 사실 제가 아직 여러분께 표현하지 못한 마음이 아직 남아있어서 좀 이렇게 뭐랄까 텐텐님들을 생각해서 좀 시를 적어봤어요. 제가 직접 시를 적어봤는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를 적어봤습니다. 그런 날 있잖아. 괜히 슬픈 감정에 더 젖어들고 싶을 때 오늘도 난 바다 앞에 서 있었다. 바다에 내 발목이 다 잠길 만큼 파도가 치고 더 큰 파도가 칠 때 밤하늘을 올려다 보았다. 달 아래에선 파도가 요동치는데 밤하늘의 별들은 나를 위해 빛내주었다. 살아가다 보면 이 세상에 나 혼자라고 느껴질 때가 있다. 앞으로 더 큰 파도가 요동치겠지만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나를 위해 하염없이 빛내주는 별들이 있다. 나의 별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자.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. 나의 별 전유진. 어이구, 이게 제 글씨체예요. <laughs> 제가 직접 적어가지고 제작진분들께서 이렇게 예쁘게 해주셨어요. 네, 진짜 정말 그 밤에 새벽 감성에 젖어가지고 열심히 쓴 시인데요. 이렇게 읽으니까 진짜 못 읽겠네요. 정말. 괜찮았나요? 나름 저희 이제 팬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예쁘게 적은 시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근데 또 제가 시만 읽고 갈 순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원하시지 않잖아요. 그래서 정말 마지막 곡으로 사랑하는 우리 팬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선곡한 곡인데 또 김종환 선생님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. 사랑하는 이에게 라는 곡 들려드리고 저는 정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